생각이 드는 영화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 가슴이 아프지만 잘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감독님께 간단하게 뭐 저희 복구하는 게 낫겠죠? 예, 복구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인사 말씀 좀 멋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양익준 감독님 <laughs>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존나 섹시한 양익준입니다. <laughs>
아, 네, 안녕하세요. 예, 귀한 시간 내서 여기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이완이라고 합니다.
아, 네. 저는 똥파리 마스코트 깜찍이 김하나입니다.
이 영화를 만든 지 14년이 됐습니다. <laughs> 상당히 뭐 긴 시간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회자되는 영화이기도 하고 많은 영화인들 그리고 관객들에게 영향을 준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기 계신 분도 이완 씨도 그때는 신인 그 배우였는데 지금은 그 두 편의 장편 영화 그 박화영과 어른들은 몰라요 연출하신 감독이기도 하고 지금도 작품 준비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김하나 PD님도 지금 영화인으로서 그 양익준 감독이 작품을 하시면 언제든지 달려오겠다 이런 태도로 그 같이 계신데 너무 과작이시라 요즘에 <laughs> 김하나 PD님 너무 오랜만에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인사말 너무 짧게 해주셨는데 간단하게 그 최근에 지금 어떤 그 일들을 하고 계신지 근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고 그 양익준 감독님도 그렇고 이완 감독님도 그렇고 김하나 PD님도 그렇고요. 그리고 저희가 직접 질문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QR코드가 여기 있고요. 그리고 의자 앞에 또 QR코드가 있어요. 그 QR코드를 보시고 질문을 해주시면 그 저희가 선정해서 그 질문을 받도록 하겠고요. 그 아마 많은 분들을 받지는 못할 거예요. 시간 관계상. 그래서 그 중에 네 분을 먼저 받고 그 네 분에게는 오늘 이 특별전 기념으로 아리랑 시네센터에서 특별히 이 한정판 DVD를 제작했거든요. 네 분께 이 DVD를 드린다고 합니다.
제가 만든 게 한 7개 들어가 있어요. 단편, 중편이.
네.
여기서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리랑 시네센터에서.
네.
네.
일단 좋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은 질문.
네, 감독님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저는 아까 저 조영각 그 PD님이 소개해 주신 것 같이 이게 14년 전에 데뷔작인데 데뷔작으로 끝입니다. <laughs> 차기작이 없습니다.
그동안 계속 만드셨잖아요.
아니, 에너지가 막 고갈돼가지고 이거 찍고 나서 단편, 중편 이상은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장편은 아직 차기작은 손을 못 대고 있고 지금은 뭐 동네에서 친구들하고 공간 하나 마련해서 그냥 영화 워크샵 지금 하고 그 공간 좀 재밌는 데로 좀 꾸밀라고 친구들하고 하고 그렇게 작업을 하고 오늘도 페인트 칠하다 왔어요, 낮에. 그래서 뭐 특별하게 지금 하는 거는 이제 그 정도고요. 이제 조금 영화하고 조금 떨어져 있다가 또 다시 영화를 하고 싶으면 좀 덤비고 싶은데 그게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. 뭐 이게 뭐 언젠가 하겠죠. 뭐 한 세네 편은 더 만들겠지. 죽을 때까지. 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
아, 네. <clears throat> 네, 저도 양익준 감독님하고 이 작품을 통해서 사실 좀 되게 의미 있는 작업을 하게 됐었고, 또 저라는 그때 배우가 좀 이제 많은 분들하고 소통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작품이었고요. 저는 그 이후에 뭐 다른 작품들도 출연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뭐 네, 연출을 하게 돼서 예, 박화영이라는 영화와 어른들은 몰라요라는 영화를 만들었었고요. 그리고 지금은 예, 다음 작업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
왜 이렇게 떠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너무 오랜만이라서 GV가.
본인 영화 그 GV 할 때는 안 그러신 것 같은데 그 배우로 나온 그 영화에는 막 떠는 것 같아요. 느낌이 좀 다르시죠? 감독님으로 할 때하고.
아니, 지금 이 조합의 GV가 너무 오랜만이라서. <laughs>
저는 계속 똥파리 이후에도 계속 제작팀으로 일을 계속하면서 감독님이나 좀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잘 지켜주는 든든한 PD가 되고 싶어서 상업 영화랑 다양한 영화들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지금 OTT 200억대 OTT를 지금 하고 있고요.